안녕하십니까, 호쌤입니다. 오늘은 요즘 한창 향기를 내뿜고 있는 아까시나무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월 중순 무렵이 되면 아까시나무가 모여있는 곳에 가면 정말 향긋하죠. 그런데 이 아까시나무가 요즘 여러 가지 이유로 좀 미움을 받고 있어요. 그런 미움받고 있는 아까시나무에 대해서 제가 무료 변론을 좀 해줄까 합니다. 아까시나무가 미움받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먼저 일제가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 산을 망치려고 좋지 않은 나무를 가져다 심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목재 가치도 없는 나무를 심어서 숲이 쓸모없게 됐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정말 뽑아도 뽑아도 죽지 않는 악마 같은 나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아까시나무를 나쁘게 표현하는 그런 말들입니다. 그런데 그 말들에 문제가 좀 있어서 제가 하나하나 좀 문제 제기를 해볼까 해요. 먼저 아까시나무 이름부터 한번 살펴보면 보통 사람들은 아카시아라고 알고 있죠. 우리가 알고 있는 동요나 노래나 이런 곳에서도 아카시아라고 하는 이름을 더 많이 쓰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도감이나 이런 데 보면 정식 명칭이 아까시나무거든요. 왜 아카시아라고 하지 않고 좀 어색한 아까시나무라고 할까? 그거는 아카시아라고 하는 나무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나라에는 없고요. 아프리카 사바나 쪽에 가면 노란색 꽃을 피우는 아까시나무하고 먼 친척벌 되는 그런 나무가 있거든요. 그 나무의 원래 이름이 아카시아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카시아로 알고 있는 우리 주변에 있는 하얀색 꽃을 피우는 저 아까시나무는 학명을 살펴보면 슈도 아카시아라고 해서 가짜 아카시아라고 하는 이름으로 학명을 지은 거거든요. 그래서 엄밀히 따지면 보통 이제 식물 이름 짓는 방식을 우리가 쓴다라고 하면 개 아카시아 정도로 붙였으면 딱 맞을 이름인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우리한테는 그냥 아카시아라고 불려지게 됐죠. 그런데 이미 아카시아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나무가 있기 때문에 그 이름을 쓰지 못하고 발음을 조금 바꿔서 아까시나무라고 하는 이름으로 부르게 된 겁니다. 아까시나무라고 이름을 정하고 나니까 일본 발음 같기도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까시나무를 일본에서 들여온 나무라고 잘못 알고 있는데 사실 아까시나무는 북아메리카가 고향인 나무입니다. 그리고 한반도에 아까시나무가 들어온 시기는 일제강점기보다 조금 더 먼저 들어와요. 천팔백구십 년대 말 들어왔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제강점기보다 조금 일찍 들어왔고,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이 심겨지는 복원 수종입니다. 숲을 복원할 때 많이 심는 수종 중에 하나가 이 아까시나무예요.
우리나라가 일제강점기를 거치고 육이오 동란이 끝났을 무렵, 그러니까 천구백오십 년대 중반 무렵에 우리나라 숲의 절반 이상이 민둥산이었습니다. 민둥산에는 아무 나무나 심는다라고 해서 잘 살지 못해요. 보통 나무들이 살려면 기본적으로 질소가 있어야 되거든요. 어, 그런데 그 질소는 미생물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 그런데 민둥산에는 미생물들도 먹을 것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 미생물들이 살지를 않아요. 그러면 미생물들이 질소를 만들어주지 못하니까 나무들도 심어도 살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아까시나무는 다행히 콩과 식물이기 때문에 콩과 식물은 뿌리혹 박테리아라고 해서 뿌리에 혹을 만들어서 미생물들하고 공생을 합니다. 그러면 그 미생물이 아주 척박한 토양에서도 이 나무가 살 수 있는 질소를 공급해 주는 거죠. 그래서 아주 척박한 곳을 숲으로 복원할 때 이런 콩과 식물들을 많이 이용하는 거고요. 아까시나무가 대표적인 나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까시나무는 우리나라 숲을 망치기 위해서 들여다 심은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숲을 살리기 위해서 들여다 심은 나무고요. 그리고 우리 숲이 지금 이렇게 푸르게 푸르게 울창한 숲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건 아까시나무가 큰 몫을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래서 아까시나무를 일제가 우리나라 숲을 망치기 위해 심은 잡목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매우 잘못된 시각인 것 같고요. 그리고 목재 가치가 없다는 것도 딱 맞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까시나무 목재도 우리가 뭐 목재를 잘 활용하진 않지만 꽤 뛰어난 목재를 만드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아주 쓸모없는 나무다라고 하는 것도 맞지 않고요. 양봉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나무가 바로 아까시나무입니다. 굉장히 많은 꽃을 피우고요. 그리고 많은 양의 꿀을 생산하고 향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꿀을 생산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좋은 식물이 바로 아까시나무거든요. 과거에는 아까시나무가 굉장히 많았었는데 요즘 아까시나무들이 사라지면서 양봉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아쉬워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요. 아까시나무를 심어달라고 하는 그런 요청들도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뽑아도 뽑아도 잘라도 잘라도 죽지 않는 악마의 나무라고 하는 그런 오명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 그것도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많습니다. 사실 아까시나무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매우 척박한 곳에서 잘 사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나무들은 보통 다른 나무들과의 경쟁에서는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아까시나무가 민둥산이나 이런 곳에서는 다른 나무들에 비해서 잘 살 수 있지만 사실 숲이 우거지고 다른 나무들이 숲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아까시나무는 밀려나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그 많던 아까시나무들이 지금 매우 드물어진 이유는 숲이 울창해졌기 때문에 아까시나무들이 제 역할을 다하고 숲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까시나무들은 그럼 갈 곳이 어디가 있느냐? 경쟁자가 별로 없고 볕이 좋은 강둑이나 아니면 도로 절개 사면이나 이런 곳 들이 이제 아까시나무가 갈 남아있는 곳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숲속에서는 이 아까시나무들이 어디로 가냐면 묘지로 갑니다. 숲속에서 볕도 잘 들고 다른 나무들도 별로 없는 공간이 이제 묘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일 년에 한 번이나 두 번 성묘를 하러 가서 그 아까시나무들을 제거하느라고 너무 힘들어서 아까시나무를 악마의 나무라고 부르게 된 거죠. 그런데 사실은 뭐 아까시나무가 잘못해서 그걸로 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준 환경들 중에 아까시나무가 갈 곳이 거기밖에 없어서 그곳으로 들어가게 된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조금 화가 누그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아까시나무는 잘못한 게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나라 숲을 울창하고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들여온 나무고 충분히 그 역할을 다 했습니다. 지금 뭐 아주 작은 사소한 문제를 일으키기는 하지만 그렇게 큰 문제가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까시나무는 나이가 들면 이렇게 세로로 갈라집니다. 수피가 제법 골도 깊게 지고요. 그런데 나이 든 나무 중에 이런 수피를 가진 친구들은 꽤 있죠. 잎은 여러 개의 소엽이 모여서 이렇게 하나의 큰 잎을 만들고요. 이런 잎들을 우리가 깃털 모양의 복엽, 우상복엽이라고 하죠. 여기 꽃이 있는데요. 어렸을 때 오월 무렵이면 학교 갔다 오다가 이 아까시나무 꽃 참 많이 따먹었었습니다. 이렇게 꽃타래를 하나 쭉 훑어가지고 한 움큼 입에 집어넣으면 꿀도 많고요. 그리고 향기도 정말 좋아서 참 많이 따먹었던 그런 꽃입니다. 지금 이곳은 저수지 주변이고요. 볕이 잘 들어서 다른 곳보다 아까시나무가 많아요. 아까시나무는 이제 숲속에서는 경쟁에서 많이 밀려났지만 이렇게 볕이 잘 드는 곳, 크게 경쟁할 나무가 없는 강변이나 저수지변이나 이런 곳에서 아직도 왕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 멀리 숲 가장자리에도 아까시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죠. 숲 속에서는 잘 못 자라지만 저렇게 숲 가장자리에서는 볕도 좋고 아까시나무가 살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아까시나무 하면 날카로운 가시가 특징이죠. 아까시나무 가시는 어디에서 유래했을까요? 가시는 보통 잎이 변하거나 줄기가 변하거나 껍질이 변하는 거거든요. 아까시나무 가시를 이렇게 제껴보면 잘 떨어지죠. 이렇게 잘 떨어지는 가시는 잎이 변한 엽침이거나 껍질이 변한 피침입니다. 줄기가 가시로 변한 경침은 잘 안 떨어져요. 그런데 아까시나무 가시를 보면 굉장히 규칙적이죠. 그리고 이 가지 밑에 두 개씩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이건 타겹이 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잘 제껴지고 매우 규칙적인 가시를 가졌다면 그 가시는 잎이 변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타겹도 잎이니까요.
아까시나무들 사이에 좀 색다른 아까시나무가 있습니다. 보라색 꽃을 피우고 있어요. 이 친구는 꽃 아까시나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꽃이 보라색으로 참 탐스럽게 피었죠. 저는 개인적으로 하얀색 아까시나무를 더 좋아합니다. 꽃 아까시나무는 잎만 보면 아까시나무하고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꽃이 없을 때는 아까시나무하고 구분하기가 좀 어려운데 그때는 줄기를 한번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까시나무는 이 정도 굵기가 되면 세로로 깊게 갈라지기 시작하는데 이 나무는 별로 안 갈라지죠. 지금 이 나무가 비슷한 굵기를 가지고 있는 아까시나무예요. 세로로 터지기 시작했잖아요. 좀 더 나이가 들면 이렇게 깊게 갈라지는 게 아까시나무의 특징인데 흰 꽃이잖아요. 아까시나무 맞습니다. 아까시나무가 이렇게 깊게 세로로 갈라지는 수피를 가지는데 이렇게 보시면 꽃 아까시나무는 전체적으로 다 세로로 갈라지는 게 별로 보이질 않아요. 이런 면이 아까시나무하고 꽃 아까시나무하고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 물론 뭐 꽃이 있으면 금방 우리가 둘을 구분할 수 있는데 잎만 보면 정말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꽃 아까시나무와 아까시나무를 구분하실 때는 줄기를 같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꽃 아까시나무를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아까시나무를 개량한 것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둘은 전혀 다른 종입니다. 비슷하게 생겼지만 다른 종이고요. 하얀색 꽃을 피우는 아까시나무가 좀 더 일찍 천구백 년대 초, 천팔백구십 년대 말 그 무렵에 먼저 들어왔고요. 꽃 아까시나무는 천구백이십 년대쯤에 들어왔다라고 해요. 공원이나 이런 곳에서 가끔 꽃 아까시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까시나무는 죄가 없다라고 하는 측면으로 아까시나무 한번 살펴봤고요. 우리 호박님들도 앞으로 아까시나무 만나면 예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시나무가 우리 숲을 푸르게 푸르게 하는데 매우 큰 역할을 했음을 우리가 고마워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아까시나무 한번 쭉 살펴봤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고요. 약은 약사에게, 식물은 호쌤에게. 감사합니다.